정동원, 얼천부 무대에 감탄한 진짜 이유 공개. 정동원이 TV조선 미스터 트롯 3에서 마스터로 등장하며 보여준 놀라운 심사와 반응은 팬들에게 단순한 눈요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특히 마스터 예심 무대에서 얼천부라 불리는 문태준 참가자가 정동원의 노래 여백을 선택하여 열창한 장면은 여러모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많은 시청자와 팬들은 왜 정동원이 그토록 문태준의 무대에 감탄했고 어떤 연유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는지 궁금증을 품게 되었다. 이번 글에서는 팬들의 시각에서 그 진짜 이유를 논리적으로 풀어보며 정동원이 가진 음악적 감각과 인간적 매력이 어떻게 폭발력을 보여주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고자 한다. 먼저 문태준이 선곡한 곡이 정동원의 여백이라는 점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볼 수 있다. 여백은 정동원이 가진 섬세한 표현력과 무대 매너가 잘 드러나는 곡으로 감정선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것이 특징이다. 이러한 노래를 원곡자의 눈앞에서 다시 불러낸다는 것은 참가자 입장에서는 원작자 존중과 동시에 자신의 역량을 드러내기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일 터다. 그만큼 정동원의 곡에 깃든 독특한 감성을 재해석해내야 한다는 부담이 있지만 동시에 원곡자를 놀라게 할 만한 새로운 해석을 보여줄 기회이기도 하다. 정동원이 문태준의 무대를 들으며 호흡이 잘 잡혀있다라고 언급한 대목은 그가 단순히 가창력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무대 완성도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트로트 무대에서 호흡은 흔히 간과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곡 전체를 지탱하는 핵심적인 요소다. 특히 여백처럼 잔잔한 감정선을 유지해야 하는 노래일수록 세밀한 호흡 조절이 곡에 담긴 감정의 흐름을 부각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정동원은 바로 그 지점을 날카롭게 포착하여 참가자가 가진 음악적 역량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이다. 또한 그는 기본적인 소리 톤이나 호흡도 잘 잡혀 계신 것 같아서 다음 무대를 기대하면서 눌렀다라고 덧붙이며 심사위원으로서의 날카로운 기준과 동시에 따뜻한 시선을 보여주는 두 얼굴의 매력을 발산했다. 특히 다음 무대를 기대하면서라는 표현에서는 정동원이 결코 단발적인 평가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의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가늠하고 있다는 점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했다라고 칭찬하는 수준을 넘어 음악적 재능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깊이 고민하고 이끌어주는 진심 어린 조언자의 모습이다.
팬들에게 이 멘트는 더없이 특별하게 다가온다. 가수이자 마스터로서 후배들을 대하는 정동원의 태도에서 그가 얼마나 세심한 관심과 애정을 쏟는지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 그는 결코 자기만을 빛내려는 스타가 아니라 더 많은 인재가 발굴되고 각자의 재능을 마음껏 뽐내도록 돕는 든든한 지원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무엇보다 다음 무대를 기대한다라는 말에는 단순한 기대감 이상의 복합적인 감정이 녹아들어 있다. 참가자의 노래와 퍼포먼스에서 발견한 잠재력, 그 작은 가능성을 놓치지 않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앞으로 더 멋진 순간이 펼쳐지리라는 확신이 함께 담겨있는 것이다. 이처럼 정동원은 한 번의 평가로 끝나지 않는 지속적이고도 진정성 어린 관심을 통해 마스터와 후배의 관계를 단순한 심사위원 참가자가 아닌 동반자로 확장시키고 있다. 팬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정동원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한다. 노래를 통해 성장해온 그의 인생 여정이 고스란히 투영되어 이제는 새로운 세대를 이끄는 리더로서 자연스럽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다음 무대를 기대하면서 눌렀다라는 짤막한 멘트에도 그동안 정동원이 쌓아온 음악 세계와 후배들에 대한 격려, 그리고 트로트신의 미래를 함께 바라보는 따뜻한 포용력이 짙게 묻어난다. 이렇듯 정동원은 날카로우면서도 깊이 있는 심사로 무대를 평가하고 동시에 참가자에게서 발견한 장점을 적극적으로 피력하며 저마다의 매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돕는다. 그의 눈빛에는 더 높이 비상하라는 응원과 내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 마음껏 도전하라는 든든함이 공존한다. 이 따뜻함과 날카로움이 한데 어우러진 순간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는 아름다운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팬들은 기대감에 가득 찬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다. 한편 얼천부라는 독특한 타이틀이 붙은 문태준에게 시선이 쏠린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다. 외모가 출중한 참가자들이 모인 부서라는 점에서 일종의 비주얼 축제 같은 분위기를 기대하게 만드는데, 이에 대해 정동원은 무조건적인 얼굴 중심의 심사가 아니라 노래와 무대를 종합적으로 보는 균형 잡힌 심사 태도를 유지하였다. 이를 통해 냉철 마스터라는 칭호에 걸맞은 모습이 부각되었고, 결과적으로 팬들은 정동원의 논리적인 심사와 재치 있는 리액션 사이에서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생생하게 체감하게 되었다.
더 나아가 정동원이 보여준 냉철함은 그가 단순히 가수 생활만 해온 것이 아니라 여러 무대를 경험하고 부캐릭터인 JD월로서 K-팝 아이돌 활동까지 이어오며 쌓아온 종합예술가로서의 안목을 상징한다. JD월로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K-팝 스타일을 익힌 그는 트로트 분야에서 본캐로 활동하는 정동원으로서도 깊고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한다. 이러한 배경이 심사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무대 구성이나 곡 해석, 더 나아가 아티스트로서의 태도 등 전방위적인 요소를 평가하게 만드는 것이다. 팬들은 정동원이 무대에 오르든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든 그가 가진 다채로운 예술적 색깔에 끊임없이 감탄하게 된다. 무엇보다도 정동원이 자신의 곡을 부르는 참가자를 대하는 태도는 남다른 진솔함으로 다가온다. 누군가가 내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단순한 표절이나 커버의 영역을 넘어 예술적 존중이라는 기제가 작동하는 행위이기도 하다. 가수 입장에서는 자신의 곡이 가진 메시지와 분위기가 어떻게 새롭게 재해석되는지 궁금해지며 동시에 혹여 제대로 표현되지 못할까봐 조마조마한 마음도 들 것이다. 그런 복잡한 감정을 마스터 정동원은 누를 수밖에 없었다라는 멘트로 부드럽게 풀어내며 문태준 참가자에게 진심 어린 긍정과 희망을 전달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역시 정동원은 그냥 마스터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과 음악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존재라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그렇다면 정동원이 이번 무대를 보며 가장 놀랐던 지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많은 팬들은 그 핵심이 바로 참가자의 곡 해석력에 있다고 본다. 여백이라는 곡의 특성상 노래 속의 섬세한 정서를 놓치면 그 매력이 반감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문태준은 무대에서 가사를 전달하는 능력, 감정선, 그리고 호흡이라는 세 요소를 고루 갖추고 있었다. 그는 거기에 더해 자신만의 아우라를 살짝 얹어 원곡자도 예상치 못했을 법한 새로운 해석의 길을 열어보였다. 정동원이 그 점을 확실히 짚어주었고 그것이 곧 진짜 이유가 되었다는 분석이다. 게다가 무대를 지켜보는 정동원의 눈빛 역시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단순히 심사하는 사람의 눈빛이 아니라 마치 후배 가수의 잠재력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선배의 눈빛처럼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따뜻한 시선과 전문적인 안목을 동시에 갖춘 마스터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리고 팬들은 이미 오랫동안 정동원을 지켜보면서 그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견고히 하되 후배들에게 아낌없는 조언과 칭찬을 보낼 줄 아는 성숙함을 키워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나아가 이번 경험은 정동원의 음악 인생에 새로운 동력을 부여한다. 여백이라는 곡이 다시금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정동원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음악적 시야가 한데 어우러지는 장면이 연출되었다. 동시에 새로운 세대의 참가자가 이 곡을 부름으로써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그동안 JD1이라는 부캐로서 K-팝 무대에서도 활약해온 정동원은 이번에 트로트 마스터로서 다시금 본연의 뿌리를 확인하면서도 더 넓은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중이다. 결국 정동원이 얼천부 무대에 감탄한 진짜 이유는 단순한 비주얼의 충격이나 한 번의 인상적인 퍼포먼스 때문이 아니다. 그 이유를 종합하면 첫째로 노래 여백에 담긴 감정을 제대로 전달해낸 문태준의 역량, 둘째로 그 역량을 가늠하고 미래 가능성까지 내다보는 정동원의 예리한 감각, 그리고 셋째로 가수와 참가자 간의 예술적 존중이 발휘된 순간에 대한 감동이 한데 어우러졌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팬들은 정동원의 감탄이 단지 좋았다 정도의 감상적 멘트를 넘어 그의 음악적 세계관과 트로트씬 전체를 아우르는 시각이 엿보이는 깊이 있는 반응이었다고 평가한다. 이러한 맥락을 통해 우리는 왜 정동원이 얼천부 무대에 감탄했다라고 표현했는지 그 내막을 조금 더 명확히 알 수 있다. 비록 방송에서는 짧은 멘트만으로 지나갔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가수로서의 정동원, 마스터로서의 정동원, 그리고 여러 무대를 거쳐온 그의 예술적 이력과 정서가 총집약되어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기꺼이 드러내어 후배를 응원하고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정동원의 태도야말로 팬들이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는 핵심 이유가 된다. 미스터 트롯 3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주든 그리고 정동원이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활동하든 간에 이번 얼천부 무대를 통해 새롭게 비춰진 정동원의 진정성과 인간미는 더없이 큰 울림을 남겼다. 팬들은 앞으로도 정동원이 왜 참가자에게 감탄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찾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정동원이 만들어갈 무대와 심사, 그리고 그가 전하는 따뜻한 응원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로 모여 정동원이 보여주는 진짜 매력과 감동의 순간이 되어줄 것이기 때문이다. 최근 TV조선 미스터 트롯 3의 마스터로 참여한 정동원에 대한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 프로그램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정동원 덕분에 미스터 트롯 무대가 한층 젊어지고 신선해졌다라는 반응과 함께 그가 보여주는 예리하면서도 따뜻한 심사 태도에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실제로 방송 직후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정동원만의 색깔을 담아낸 심사평이 너무 인상적이었다. 트로트에 대한 애정과 동시에 차세대를 이끌어가겠다는 책임감이 느껴진다 등의 글이 올라오며 긍정적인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다. 언론 매체 또한 이러한 흐름에 주목하고 있다. 여러 매체는 정동원의 심사 스타일이 냉철한 기준과 세심한 공감을 조화롭게 결합했다는 점에 주목하며 당찬 10대 청춘으로만 기억되던 정동원이 어느새 후배들을 이끄는 마스터로 성장했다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다. 특히 그가 본인의 노래 여백을 열창한 참가자를 향해 깊이 있는 분석을 내놓았을 뿐 아니라 진심 어린 격려와 응원을 전한 대목은 음악을 통해 세대를 잇고 미래를 키워내는 중요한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다. 팬들은 정동원의 행보에 더욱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 신동으로서의 면모만 보았던 이들은 이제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 잡은 정동원의 역량을 확인하면서 응원의 열기를 더하고 있는 것이다. 부캐릭터인 K-팝 아이돌 JD월로서도 존재감을 과시한 그는 최근 트로트 본캐로 신곡 고리를 발매하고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를 개봉하는 등 쉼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그만큼 정동원이 미스터 트롯 3에서 펼치고 있는 마스터로서의 역할은 그의 폭넓은 음악적 경험과 눈높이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어 더욱 주목할 만하다. 결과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드러난 정동원의 발전된 모습과 새로운 면모는 팬들과 언론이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최대 강점이다. 그가 앞으로도 미스터 트롯 3 무대에서 어떠한 심사와 조언을 이어나갈지 또 어떤 신선한 음악 활동을 보여줄지 많은 사람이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다. 정동원이 있어 든든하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마스터 정동원의 활약에 대한 관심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중이다.